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재미있게 보내요 얼굴이 그림 그려보아요 동물 얼굴도 괜찮아요 그림 그려줄까요? 베이비 요하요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내요. 와, 베이비 존! 에어 바운스에 가 볼까? 점프, 점프, 점프. 좋아. 재밌게 놀아. 볼까요? 좋아요. 하늘까지 슝슝. 좋아요. 예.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래요. 베이비 존, 이통 안에 손을 넣어서 무엇이 들어 있는지 맞춰 볼래? 재밌을 거야. 음, 좋아요. 여기 통 안. 몰랑 이게 뭘까 몰랑몰랑 몰랑 이게 뭘까 무엇일까 으! 거미다! 장난감이란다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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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재미있게 보내요 우와! 저기에서 무언가를 만들고 있네 베이비전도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 <laughs> 좋아요! 방법? 공룡 마스크도 만들 수 있죠? 정말 재밌죠? 어떤 걸 만들까요? 공룡 마스크. 네거 써봐요. 끼리 피냐타를 깨보자. 좋아요. <laughs> 핑크 코끼리깨봐요할수 있어요. 깨봐요 베이비 존 해봐요. 좋아요 힘차게 해요. 이야. 잘했어. 멋지다 베이비 존. 사탕들이 나왔네. <laughs> 를 잘라 볼까? 예. <laughs> 베이비 존 생일 축하해. 후드기를 <laughs> 후후 풀어서봐 한꺼번에 훑어보자 할수 있어 베이비 존 후후후 <laughs> 할수 있어. 베이비 존. <웃음> <웃음> 할수 있어 bye yeah,